아, 오늘 밖에 나가서 사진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무슨 사진이요? 크리미 1차 샘플 테스트 사진이요. 가자. 카메라를 챙겨주고요. 크리미도 챙겨줍니다. 핸드폰을 가져가야겠지? 가보자구. 오씨, 죽을 뻔. 옥상에 가서 찍을 거야. 아, 하늘이 아주 예쁘네요. 여기서 해보자고. 보임? 아, 안 보여. 오케이. 와, 야, 몇 번 안 찍었는데 구름이 움직여버린다. 구름이 움직여버려. 딴 데로 가자 이제. 좀 사람들이 미친놈으로 볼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한쪽엔 인형을 꽂고 한쪽엔 카메라를 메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어디에서 찍을지 모르겠네. 일단 찾아볼게요. 너무 더워. 와, 너무 덥고, 으아, 으아. 와, 더워. 사진을 찍을 땐 없고 이거 컨셉 기획을 좀 해야겠네. 그리고 또 그냥 온 이유가 샘플이어서 완성본 아니어가지고 어차피 다시 찍어야 되거든요. 완성본 나오면 그때 찍으러 갈게요. 야, 하늘 찍어온 거 보자. 아까 처음 찍은 거. 얘가 네 번째 찍은 거. 얘가 일곱 번째. 테스트 촬영을 해보려고 했는데 테스트 촬영은 좀 실패적인 것 같고 이거 인형을 좀 완성을 한 다음에 찍어야 되겠네요. 완성 안 한 상태에서 찍으려고 하니까 좀 찝찝해요. 아, 방금 사진을 컴퓨터로 옮겨봤는데 가관이네요. 가관이에요. 아, 뭐야 이게. 좀 가관인데? 볼래? 야, 이거 영상 캡처해 쓰는 게 낫겠는데? 제가 레퍼런스로 좀 생각을 하고 있는 이 우주먼지, 상업적 이용 X다. 제가 참고한 레퍼런스가 이렇게 있는데 인스타 보시면 여러분도 볼 수 있어요. 나도 좀 그 레퍼런스를 활용해서 만들어 볼까 합니다.
나 똥 아니야. 아, 근데 저도 억울한 게 똥 같대요. 근데 여러분은 똥 싸면은 똥이 이렇게 나옵니까? 예? 똥은 이렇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똥은 길쭉하게, 얘는 크림입니다. 크림. 똥이 아니에요. 명심하세요. 그래서 만든 나 똥 아니야. 아, 이거 1차 샘플이라는 그런 메시지를 하나 해야겠다. 찐 완성. 위 사진에 등장한 크리미는 1차 샘플입니다. 완성본이 아니란 소리예요. 똥같이 생겼다고 해서 기분이 나쁜 게 아니고 저는 팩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똥은 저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똥은 길쭉하게. 여러분 얼른 인스타 팔로우 하세요. 인스타 이거 게시물 만드는 거는 좀 완성본 나오면 좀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이건 1차 샘플이라서 완성본이 아니라서 테스트 겸 만들어보고 업로드를 해보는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